저, 저, 저. 어, 아니.
아니 각도 좀 올려 유빈아.
아, 네, 어, 네네네. 와, 잠시만.
편집 삐지게 하는 게.
응. 왜 그래?
야야야야,
아, 잠시만.
유빈아 안 뛰어?
어? 가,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잠시만. 에? 안 돼.
네, 맛있겠다. 우리 이거 찍자 유빈아.
어. 오케이.
씨알스.
맛있다.
역시 초코는 맛있을 수밖에 없네.
뭐야, 타투 스티커 만들기도 생.
잘 만들었다. 너무 예쁘다. 아, 이거 진짜 재밌겠다.
이거를 잘 기억해 두세요.
왜죠?
이거를 제가 자주 걸 거거든요.
어, 어.
이걸.
과연 애들 얼마나 있을지. 어, 이거.
러블리에서 있는 것 같은데?
아, 스피커에서.
어, 스피커야 스피커야.
어. 아니, 그니까 갑 이거.
야, 방송부 누구야?
이거.
방송부 누구야? 아, 맞아 맞아.
잘, 잘 가고, 얘들아. 음, 근데 진짜 잘 만, 어, 뭐, 준태이 아니야?
야, 김유빈!
아, 어.
야, 이래 이래 잘한다.
네?
어, 이래. 너 영상 영상 찍고 영상 다 찍으면은 아 야
어, 어. 어, 어, 어. 네, 안녕하세요. 영상 좀 찍어줘. 네, 네.
도망가야겠다. 잘 살아.
만들고 영상 찍고 도와.
어? 어, 어. 알겠습니다.
어, 단추를 더 많이 넣을 수 있어.
어, 진짜.
유빈아 왜 선배놀이해?
어? 아니, 잠시만. 어?
와 진짜 이렇게 안 봤는데.
아니야. 아니야.
그다음에
아, 예쁘다.
저거
지금 애들이 다 도우미를 하러 가가지고. 얘들아, 빨리 끝나줘, 제발. 저요.
아, 여기 오시면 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이고. 안녕하세요. 아, 레전드. 안녕하세요.
오랜만에 보지.
네. 어, 네, 안녕하세요.
잘 지내고 있어?
네.
우와,
안녕. 안녕하세요.
오랜만이다.
네.
유빈아, 너무 오랜만이야.
네.
약간 졸업생 온 것 같은 기분이야, 지금.
그러니까.
안녕.
야, 유빈, 유빈 선배다!
선배 공부 안 하세요?
우와! 오랜만이에요, 선배.
아니요, 진짜 오랜만이다.
야, 정이.
여러분, 인사해주세요.
아, 개 힘들어. 진짜 너, 야, 너 염색했다?
어, 맞아.
너 또 이제 한 이 두 달 뒤에 무지개 색인가?
대박이지? 나 진짜 광티인데?
가자 이제.
와.
야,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.
좋아, 좋아.
나 이거 찍어줘. 나도.
뭐하지? 아니? 어떤데? 아씨.
당연하지. 아. 와, 어 귀여워.
너 그거 겁나 크다.
어, 아 쪽팔린데? 내 거? 너무 큰데? 어 뭐야, 귀엽다. 어. 나도. 저. 아, <laughs> 나이스.
하나, 둘. 내 안에 너 있다.
오.
유튜브 나올래요.
아 그래. 인사해줘.
안녕.
안녕. <laughs> 안녕. 어 선생님.
너 찍어, 너 찍었어.
네.
나 너네랑 같이 찍어?
나도 나도 얘네랑 찍을래.
일로 와.
가자 가자.
나왔어?
응, 나왔어. 감사합니다. 아 너무 이쁘잖아. 와 여긴 뭐야?
아, 사진 뽑아주는구나.
음, 이쁘다.
없다고.
우와.
이렇게.
아니 잠시만 너무 이쁘게 나왔는데? 어? 어? 와 에반데?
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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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주야.
다 보여?
어?
내 안에 너 있다.
이게 뭐야? <laughs> 와, 애들이 진짜, 애들이 진짜 없는데?
타투.
오랜만에 먹는 급식.
눈을 하나 만들어야겠다.
너무 기대돼요.
규빈이랑 사진을 못 찍었어.
아니 그래.
우리 넷이 찍었지? 어머.
어 맞아. <laughs> 좋다. 어머 어머 어머. 아니, 아니 저분 누구셔? 아 잠시만.
이 작은 방에 창문도 작은데
와. 아 잠시만. 아니 이거는 예술이다 예술. <laughs>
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뛰어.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.
잠시만요.
잠깐만요.
약간 약간
내가 해도 창피해. 내가 했는데 창피해.